여기서 잠깐 내리자. 바다가 좋을 것 같아. 내려, 내려.
바다가 어디 뜨는 거야? <laughs> 쟤는 진짜 바다가 어디 뜨는 거야?
오!
터널이야, 터널.
<laughs> 시커매.
터널, 터널.
하나도 안 보여.
와, 이 브루넬로 와인은 500, 아, 미안합니다. 이 브루넬로 와인은 3,500유로야. 우리 돈으로 500만 원 정도 하니까 다시 해야지, 어떡해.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호텔. 몰라, 다시 할게요.
다시요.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호텔.
바로 가요.
그러니 프로포즈를. 다시 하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못할 뻔. 다시. 이렇게 못할 뻔. 다시. 나 NG 나면 막 다 때릴 것 같아.
그냥 가.
무서워.
<laughs> 너 참 대단하다. 어쩜 그렇게 태연하게 거짓말을 잘해? 넌 배우가 됐어야 돼.
아, 내가 뭘? 그럼 그 상황에서 어떻게 했어야 하는데?
내가 예전에 너 거짓말하는 거 보고 마음속으로 결심한 게 하나 있지.
무슨 소리야?
그때가 밤 12시쯤 됐을 거야. 우리 헤어지기 싫어가지고 너희 집 근처에서 프라이드 안에서 내가 너 막 더듬고 있을 때 너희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어.
응.
근데 네가 무슨 의사 선생님. 아이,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laughs> 이거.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우리 결혼할 수 있었는데. 했어야 했는데.
이것도 운명이겠지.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우리 여행하는 동안 난 20, 넌 23이다. 이게 우리 운명이야.
옛사랑 그대 모습 영원 속에 있네.